차가운 식물성 우유 한 잔, 아침 식탁 위 혹은 나른한 오후의 간식으로 익숙한 풍경입니다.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혹은 유당불내증이나 비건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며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식물성 우유, 두유, 아몬드 우유, 귀리 우유, 코코넛 우유 등 종류도 다양해졌고 이제는 일반 우유만큼이나 흔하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트에서도 카페에서도 심지어 집에서도 말이죠. 우리 몸에 좋다는 인식 혹은 최소한 해롭지 않다는 인식하에 우리의 식탁을 점령한 이 음료들이 사실은 우리 뇌 건강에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을까요? 단순한 건강 트렌드를 넘어 우리 삶의 근간을 이루는 기억과 인지, 능력, 즉 우리의 뇌 건강과 직결될 수 있는 문제라는 점에서 우리는 더 이상 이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 특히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의 건강을 지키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일 수도 있겠죠. 누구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거나 주변 사람들의 이름을 잊어버리는 사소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건강 정보 전달을 넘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어갈지도 모른다는 절박함, 그리고 그들을 지키기 위한 절실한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식물성 우유 한 잔이 어쩌면 우리 곁을 떠나게 할지도 모르는 사랑하는 이들에 대한 차가운 경고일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 뇌는 수천억 개의 신경세포, 즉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뉴런들이 복잡한 네트워크를 형성하며 우리의 생각, 감정, 기억, 그리고 모든 신체 기능을 조절합니다. 이 섬세한 네트워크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오히려 치매라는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분들은 과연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우리는 이 사실을 외면하지 않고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볼 이 비밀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중요한 사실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행동 하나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식물성 우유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히 특정 성분의 함량 문제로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건강한 대안이라고 믿었던 식물성 우유가 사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뇌를 서서히 갉아먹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욱이 일부 식물성 우유, 특히 견과류 기반의 음료들은 특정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는 항영양소 anti-nutrients를 함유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몬드 우유에 함유된 피트산 phytic acid는 칼슘, 철분, 아연과 같은 필수 미네랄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으며 이러한 미네랄들은 뇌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뇌세포의 에너지 대사, 신경 신호 전달, 그리고 신경 보호 작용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미네랄들의 결핍은 인지기능 저하와 기억력 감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 식물성 우유 제품에 어떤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몸, 특히 민감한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일부 식물성 우유는 과도한 당분이나 인공 감미료를 함유하고 있어 뇌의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혈당 조절 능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뇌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쳐 궁극적으로는 뇌졸중이나 치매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관 중 하나이며 안정적인 혈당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당 섭취는 이러한 안정성을 해치고 뇌세포에 스트레스를 가하며 장기적으로는 인지기능 저하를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식물성 우유 섭취와 관련된 뇌의 건강 위험성을 심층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첨가물이나 환경양소의 존재 여부를 넘어 이러한 음료들이 우리 몸의 전반적인 생화학적 균형에 미치는 미묘하지만 중요한 영향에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장 건강과의 연관성은 더 이상 간과할 수 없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우리의 장은 단순히 소화기관을 넘어 제2의 뇌라고 불릴 만큼 뇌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면역체계, 감정 조절, 그리고 인지 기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식물성 우유에 포함된 특정 성분들, 예를 들어 일부 식물성 단백질이나 특정 탄수화물은 장내 미생물 생태계의 불균형, 즉 장내 미생물 불균증 dysbiosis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뇌 혈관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쳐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키고 산소 및 영양분 공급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뇌세포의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요소들을 부족하게 만들어 인지 기능 저하와 기억력 감퇴를 초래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콜레스테롤이 없다는 점에만 집중하여 식물성 우유를 선택하는 것은 우리 뇌가 필요로 하는 건강한 지방산 섭취라는 더 중요한 측면을 놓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하여 일부 식물성 우유의 장기적인 섭취는 뇌의 신경 가소성, neuroplasticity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신경 가소성이란 뇌가 새로운 경험과 학습을 통해 구조적, 기능적으로 변화하는 능력을 의미하며 이는 기억력, 학습 능력, 그리고 인지 유연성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섭취는 잠재적인 위험에 우리 몸을 노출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건강 음료라는 홍보 문구에 현혹되지 않고 각 제품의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우리 몸과 뇌에 미칠 수 있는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 신중하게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식물성 우유가 뇌 건강에 미치는 잠재적 위험성을 탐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흔히 간과하기 쉬운 또 다른 중요한 측면, 바로 가공 과정에서의 영양소 변형에 대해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식물성 우유 제품은 본래의 식물성 원료가 가진 영양 성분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간의 유통 및 보관을 위해 열처리, 농축, 분리, 그리고 재구성 등 복잡한 가공 단계를 거칩니다. 예를 들어 아몬드 우유의 경우 아몬드 자체는 비타민 E와 마그네슘 등 뇌 건강에 유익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지만 이를 우유 형태로 만들기 위해 물과 혼합하고 안정제를 첨가하는 과정에서 실제 아몬드의 함량은 극히 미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섭취하는 것은 순수한 아몬드의 영양 성분이라기보다는 영양학적으로 희석되고 다수의 첨가물이 더해진 액체에 가깝게 됩니다. 이러한 희석된 영양소 섭취는 뇌가 필요로 하는 필수 영양소의 꾸준한 공급을 방해하며 장기적으로는 뇌 기능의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옅은 물감을 아무리 많이 칠해도 진한 색을 낼 수 없듯 뇌 역시 필요한 영양소의 농도가 충분히 확보되지 않으면 최적의 기능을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선택한 음료가 사실은 뇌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의 중요한 공급원을 차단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점은 매우 아이러니하며 우리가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됩니다.
이처럼 식물성 우유의 섭취가 뇌 건강에 미칠 수 있는 위험은 단일한 요인으로 설명되기보다는 여러 복합적인 요소들이 상호작용한 결과로 이해해야 합니다. 가공 과정에서의 영양소 파괴 및 변형, 필수 영양소의 부족, 그리고 첨가물 및 지방산 불균형 등 다양한 측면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뇌 건강이라는 거대한 퍼즐을 이루고 있습니다. 뇌는 극도로 에너지 집약적인 기관이기에 이러한 에너지 공급의 불안정성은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그리고 전반적인 인지기능 둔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뇌의 해마 영역은 포도당 수준의 변화에 매우 민감하며 이는 기억력 형성과 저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무심코 섭취하는 식물성 우유 한 잔이 뇌의 에너지 공급망에 예상치 못한 교란을 일으키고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더욱이 일부 식물성 우유에 사용되는 감미료, 특히 인공 감미료는 뇌의 도파민 시스템에 영향을 미쳐 뇌의 보상 회로를 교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식물성 우유 섭취로 인한 혈당 변동성이나 신경계 자극은 이러한 글림프 시스템의 효율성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베타 아밀로이드와 같은 독성 단백질이 뇌에 축적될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뇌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내부 청소 시스템을 스스로 방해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식물성 우유에 포함된 특정 식물성 단백질은 일부 사람들에게서 알레르기 반응이나 민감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러한 만성적인 염증 반응은 뇌 기능에도 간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체내의 지속적인 염증은 뇌 혈관 장벽의 투과성을 높여 유해 물질이 뇌로 유입되기 쉽게 만들고 신경세포에 스트레스를 가하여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복 상태에서 고농도의 식물성 우유를 섭취할 경우 소화 과정에서의 부담이 커지고 소화액의 농도 변화를 유발하여 장내 미생물 환경에 더 큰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생태계와 같습니다. 또한 이미 특정 질환을 앓고 있거나 특정 영양소 결핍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식물성 우유가 잠재적인 위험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의 경우 식물성 우유에 함유된 칼륨이나 인의 함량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데 과도한 섭취는 질병의 진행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장기적으로는 우리 뇌의 건강이라는 거대한 체계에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식물성 우유를 섭취할 때에는 그 양과 빈도를 의식적으로 조절하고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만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더욱이 식물성 우유 시장의 급성장과 함께 등장하는 수많은 신제품들은 소비자들이 성분을 정확히 파악하고 선택하는 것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단순히 두유, 아몬드 우유라는 이름만으로는 그 안에 어떤 첨가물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어떤 가공 과정을 거쳤는지 알기 어렵습니다. 일부 제품들은 장 건강 개선을 위해 이러한 성분들을 첨가하지만 모든 첨가된 균주가 모든 사람의 장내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개인의 장내 미생물 구성에 따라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키거나 기존의 미생물 균형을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장 건강에 좋다는 문구에 현혹되기보다는 해당 제품의 전체적인 성분 구성과 자신의 건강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이는 마치 모든 약이 모든 환자에게 효과적인 것은 아니듯이 모든 기능성 식품이 모든 사람에게 유익한 것은 아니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더 나아가 식물성 우유의 섭취가 뇌 신경계의 염증 반응을 촉발하는 과정에 대한 심층적인 탐구는 단순히 장 건강이나 첨가물에 국한되지 않는 더욱 근본적인 생화학적 메커니즘을 조명합니다. 많은 식물성 우유, 특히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가 첨가된 제품들은 체내에서 최종 당화산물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s AGEs의 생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AGEs는 단백질이나 지질과 당이 비효소적으로 반응하여 생성되는 화합물로 강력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유발합니다. 뇌에서 AGE가 축적되면 신경세포의 손상을 가속화하고 신경섬유 다발의 엉킴 neurofibrillary tangles과 같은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병리학적 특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치 끈적한 설탕물이 뇌의 섬세한 회로에 달라붙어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는 마치 작은 불씨가 거대한 산불로 번지듯 개인의 미묘한 민감성이 뇌 전체의 건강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식물성 우유의 섭취가 뇌의 신경 전달 물질, 특히 세로토닌과 도파민과 같은 기분 조절 및 인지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과 균형에 미치는 영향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식물성 우유에 포함된 특정 첨가물이나 지방산은 장내 미생물 구성을 변화시켜 이러한 신경 전달 물질의 전구체 precursors를 생성하는 미생물의 활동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혈액을 공급받는 기관 중 하나이므로 뇌혈관의 건강 악화는 뇌졸중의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량 감소를 야기하여 만성적인 산소 및 영양분 부족 상태를 초래합니다. 이는 뇌세포의 기능 저하와 궁극적으로는 인지 기능의 퇴화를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콜레스테롤이 없다는 단순한 인식만으로는 식물성 우유의 뇌혈관 건강에 대한 잠재적 위험을 모두 해소할 수 없음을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나아가 식물성 우유의 섭취가 뇌의 미세 순환 시스템, 즉 뇌로 가는 매우 가는 혈관들의 건강에 미치는 잠재적인 영향에 대한 이해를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식물성 우유 섭취가 뇌의 신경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관여하는 특정 효소나 단백질의 발현에 미치는 영향 또한 새롭게 조명해야 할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일부 식물성 우유에 포함된 특정 아미노산이나 지방산은 뇌 내 염증 경로를 활성화하거나 억제하는 데 관여하는 효소의 활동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뇌의 정상적인 면역 반응 조절 능력을 약화시키고 만성적인 저강도 염증 상태를 유발하여 신경퇴행성 질환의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치 뇌라는 정교한 오케스트라에서 특정 악기의 음색이 변질되어 전체적인 조화를 해치는 것과 같습니다. 더욱이 식물성 우유에 흔히 첨가되는 카라기난, 카라게난과 같은 증점제는 일부 연구에서 장내 염증을 유발하고 장벽 기능을 손상시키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러한 복잡성을 인식할 때 우리는 비로소 식물성 우유를 선택함에 있어 더욱 신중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식물성 우유 섭취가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히 인지 기능 저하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뇌의 감정 조절 중추와 신경 가소성, 즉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고 환경에 적응하는 뇌의 유연성에까지 깊숙이 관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식물성 우유에 포함된 과도한 당분이나 인공 감미료는 뇌의 보상 회로를 교란하여 행복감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의 분비 패턴을 불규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감정 기복을 심화시키고 만성적인 불안감이나 무기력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치 굳어진 흙처럼 뇌가 새로운 연결을 형성하고 변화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경 가소성의 저하는 특히 학습 능력이 왕성한 젊은 층이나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노년층에게 더욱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특정 식물성 우유에 첨가되는 유화제나 안정제와 같은 성분들이 뇌의 신경세포막 구조에 미묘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신경세포막은 신경신호 전달의 효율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 이러한 첨가물들이 세포막의 유동성을 변화시키거나 특정 수용체의 기능을 방해할 경우 신경 신호 전달 과정 전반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에 불순물이 섞인 연료가 공급되어 출력이 저하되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식물성 우유 섭취가 뇌의 수면 패턴에 미치는 영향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일부 식물성 우유에 포함된 특정 성분들은 뇌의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절하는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교란할 수 있으며, 이는 불면증이나 수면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은 뇌의 회복과 기억력 강화에 필수적이므로 수면 패턴의 교란은 장기적으로 뇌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치 밤새도록 작동해야 할 뇌의 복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냅스 기능의 변화는 단기적인 집중력 저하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기억을 형성하고 저장하는 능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식물성 우유에 첨가되는 인공향료나 감미료는 뇌의 후각 및 미각 수용체와 상호작용하여 뇌가 실제 음식의 영양학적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뇌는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의 맛과 향을 통해 그 영양 성분을 예측하고 소화 시스템을 준비하는데, 인공적인 자극은 이러한 자연스러운 과정을 왜곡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뇌는 실제로는 영양가가 낮거나 오히려 해로운 성분을 섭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맛있는 음식으로 잘못 인식하여 과다 섭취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물성 우유에 흔히 사용되는 일부 유화제는 장내 미생물 군집의 다양성을 감소시키고 유익한 미생물의 활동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뇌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과 염증 반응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익한 미생물의 감소는 이러한 긍정적인 영향력을 약화시키고 결과적으로 뇌의 신경 보호 기능과 인지 기능 유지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마치 숲의 건강한 생태계가 파괴되어 생물 다양성이 줄어들면 숲 전체의 활력이 떨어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식물성 우유 섭취가 뇌의 신경 발생 neurogenesis, 즉 새로운 신경세포가 생성되는 과정을 억제할 수 있다는 잠재적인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뇌 속 섬세한 정보 전달망의 효율성 저하, 감정 조절 중추의 혼란, 그리고 뇌의 재생 능력에 대한 잠재적 영향까지 이 모든 징후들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 속 선택이 얼마나 심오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개별적인 통찰들이 하나의 거대한 그림으로 수렴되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온 이 여정은 마치 여러 가닥의 실이 엮여 하나의 튼튼한 끈을 만들어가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각각의 실은 개별적인 정보였지만 서로 연결되고 통합되면서 이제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의미와 무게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뇌의 효율적인 정보 처리 능력, 감정의 섬세한 조율, 그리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적응하는 뇌의 유연성은 단순히 유전적인 요인이나 나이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는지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다가올 마지막 성찰을 통해 이 모든 복합적인 정보들을 어떻게 우리 삶 속에 녹여내어 뇌 건강을 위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희망찬 가능성을 엿볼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한 잔의 식물성 우유에 담긴 보이지 않는 진실들을 함께 탐구해 왔습니다. 단순한 음료 선택의 문제를 넘어 우리 뇌의 섬세한 균형과 장기적인 건강에 미치는 복합적인 영향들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건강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우리는 무엇이 진정 우리 몸에 이로운지, 무엇이 우리의 뇌를 건강하게 지켜주는지를 분별해내는 지혜를 길러야 합니다. 이는 단지 정보를 습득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신체적 특성과 필요에 맞는 선택을 내리는 능동적인 실천을 의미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식탁 위 풍경을 잠시 멈춰서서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새로운 건강 여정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가족, 특히 연로하신 부모님이나 소중한 지인들의 건강을 지키고 싶은 간절한 마음은 결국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껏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은 단순히 식물성 우유에 대한 경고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진정한 변화는 외부의 강요가 아닌 우리 안에서 시작되는 깨달음과 의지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손으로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한 진정한 실천이 시작될 시간입니다.